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사용되는 도구를 성구라고 합니다. 거룩한 도구라는 뜻이죠. 또 교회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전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목회자를 뭐라고 부르죠? 성직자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직분을 수행하기 때문에 성직자다라고 하죠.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성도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왜 거룩할 성자를 앞에 붙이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용되는 도구 또 사람이라고 해서 성구라고 하고 성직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세상에서 거룩한 모습을 나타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거룩한 모습을 나타낸다. 여러분, 만약에 이 마이크가 이 강단에서 쓰이지 아니하고 어느 강의실에서 쓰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성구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마이크이기 때문에 똑같은 메이커지만 성구가 되는 거예요. 찬양팀이 들고 있는 마이크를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저 마이크를 노래방에서 사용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누구도 그 마이크를 성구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찬양팀이 앞에서 찬양하는 데 쓰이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예요? 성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도가 된 것은 우리 자체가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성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에 우리의 영혼의 뿌리가 심겨 있기 때문에 우리를 성도라고 말합니다. 시편 말씀에 보면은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기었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성도된 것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집에 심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영혼의 뿌리가 심겨 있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번성하려고 해요. 잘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실패하고 나서 뭐 합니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런다. 여호와의 집에 우리의 영혼의 뿌리가 심겼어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번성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요, 하나님께서 그냥 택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하나님의 집에 그냥 심겨놓은 것이 아니에요. 각각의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을 감당하고 진리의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곳에 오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거룩한 성전이요, 거룩한 성도요, 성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를 존귀하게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성구를, 교회의 성도들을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쓰레기를 버려요. 거침없이 버려요. 누군가 치우겠지. 교회가 치우겠지. 교회의 성도들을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못 배웠다고 무시하고 가난하다고 업신여기고 비방합니다. 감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들인데 그 성도들을 비방하고 조롱해요. 교회의 직분을 쉽게 생각합니다. 아, 그거 아무나 하면 되죠. 장로가 어떻고 권사가 어떻고 집사가 어떻고 목사가 어떻고. 교회의 건물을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대충 지으면 되지 뭘, 그 창고처럼 지으면 되지 뭘 그렇게 돈을 들이려고 하냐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 가운데에 용서하지 않는 죄가 한 가지가 있다고 말했어요. 용서받을 수 없는 죄. 무슨 죄입니까? 성령 해방죄. 가톨릭에서는 이 죄를 뭐라고 하냐면 독성죄라고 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여러분, 마가복음 3장 29절 말씀에도요, 토시 하나 틀리지 아니하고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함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혹시 찔리시는 분 안 계신가요? 만약에 찔림이 없다면 여러분 마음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양심이 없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내 심령이 찔려요. 내가 이렇게 살지 못하고 있구나. 나에게 큰 죄가 있구나. 그런데 사람들이 거리낌 없이 이 죄를 짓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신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죄를 모르고 지어요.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서도 거룩한 모습을 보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교회 욕해요. 여러분, 카페에서 들어보십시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교회를 욕합니까? 안 다니는 사람이 교회를 욕합니까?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를 욕해요. 아, 우리 교회 목사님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아, 우리 교회 장로님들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성도들이에요. 그들은 죄를 짓고 있는 것이죠. 인도의 지도자였던 간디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더라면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더라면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것이다. 거룩해야 될 성도들이 거룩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저 사람들 때문에 저 사람들처럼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인 되지 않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 말입니까? 그런데 요즘 들어서 우리가 이 말을 듣고 있는 것 아닐까요? 저 사람들 때문에, 저런 사람들 때문에 나는 교회 안 간다고. 교회 가면 뭐 하냐고 성도라는 사람들이 저러는데.
여러분, 본을 보이지 못하고 거룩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에 오는 것을 막고 있진 않은가요? 성도로서 거룩한 행실을 우리는 나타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저를 보면은 변화되지 않은 부끄러운 모습이 있어요. 급하고 참지 못하고 무뚝뚝하고 속이고 또 거짓말하고 얼마나 지키지 못할 맹세를 많이 하는지요. 내가 꼭 그럴게 하면서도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요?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우리 주변에 간디 같은 사람들이 생기면 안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들은 더 공손해야 돼요. 더 인자해야 되고 더 부드러운 모습, 너그러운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그 모습을 우리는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모습은 뭘까요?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거룩이 우리의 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거룩한 성도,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와 좀 동질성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좀 비슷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칠고 참지 못하고 무뚝뚝하고 거짓말하고 지키지 못할 맹세를 했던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와 동질성을 가지고 있어요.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 나도 할 수 있다. 베드로가 그렇게 됐는데 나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소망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죠. 베드로는 성격이 급했고 배우지 못했습니다. 또 그는 아주 성격이 급했습니다. 성령 강림 이후에 그가 변화되고 쓰임받기 시작합니다. 많은 회중들 앞에서 담대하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권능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부족해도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들도 할 수 있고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다하라 요네코가 쓴 책인데요. 요네코는요, 부유한 가정 가운데 살았어요. 엄마의 사랑을 받으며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요, 16살 때 갑자기 엄마가 사고로 죽어요. 그 충격과 그 절망, 그 슬픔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찾아왔어요. 나도 죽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달려오는 기차에 뛰어들었어요. 그래갖고 죽었으면 다행인데 살았어요. 병원에 실려가가지고 오랫동안 치료를 받았습니다. 깨어나 보니까 왼쪽 팔이 없어요. 그리고 오른쪽 보니까 오른쪽 손가락이 3개밖에 없고 2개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일어나려고 하고 딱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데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리가 없었기 때문에.
남은 것이 몸통에 그냥 팔에 손가락 3개 있는 거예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지 못한 것이 너무 억울했어요. 죽으려고 노력하는데 세 손가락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면제를 매일 모았습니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털어놓고 죽겠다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에 미국의 맥컬로이 선교사님이 소녀를 찾아옵니다. 티아라 야키도시가 이제 통역관으로 이렇게 왔는데요. 그 티아라 야키도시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먼저 했던 요네코의 기도가 뭐였냐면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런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살 기력이 없습니다. 손도 발도 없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남에게 폐만 끼칠 뿐 나에겐 전혀 가능성이란 없습니다. 죽는 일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제발 나를 도와주세요. 뭘 도와달라는 거예요? 죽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기도였어요. 첫 번째 기도. 그렇게 기도를 하고 이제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두려웠어요. 그런데 일어난 거예요. 일어났는데 마음에 평안이 임하는 하루였어요. 아침이었어요. 와, 이 평안을 얼마 만에 느껴보는지 그 평안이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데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 말씀에 감동이 되었어요. 그리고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뭘 감사하게 됐냐면 손가락 3개에 대해서 감사했어요. 하나님, 손가락 3개나 남게 해주신 것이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 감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 이 책 제목이잖아요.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 이 책이 이제 발매가 되었고 무려 150만 부가 팔립니다. 베스트셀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과 용기 그리고 감동을 주었죠. 여러분, 그래요. 손가락 3개만 있는 사람도 쓰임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족해도 부족해도 쓰임받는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여러분, 부족한 사람이 쓰임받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조건이 뭔 줄 아십니까? 그것은 거룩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포를 했을 때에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이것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변화된 놀라운 기적 역사를 지금 이야기하고 표현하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려면 과연 무엇이 필요한가? 여러분, 우리는 기적에 집중해서는 안 돼요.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 와, 기적이다. 여기에 환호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에 아, 이렇게 하셔서 그와 같은 기적이 나타나게 되었구나. 우리는 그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성경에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와 같이 하면 우리의 삶에도 그와 같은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소설책이나 저 옛날 이야기로 그냥 치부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성경은 아직도 여전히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과정 가운데에 세 가지 조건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규칙적인 기도 생활이었음을 알 수가 있지요. 1절 말씀에 보세요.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베드로는 정한 시간마다 규칙적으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여기에서 제9시 기도 시간이라는 것은요, 구별되고 정해놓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규칙적인 기도, 규칙적인 그 기도가 바로 기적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규칙적인 기도요, 바로 능력 있는 삶인 거예요. 어쩌다 한번 기도할 수 있어요. 그 기도에 응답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도보다 더 능력 있는 기도가 뭐냐? 규칙적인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만 기도하지 마시고요. 기도가 생활화 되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 안에 여러분도 기적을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확고한 믿음 생활입니다. 확고한, 그냥 믿음 생활이 아니라 확고한 믿음 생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가 이 선교를 할 때에 이 선교의 원칙이 뭐였냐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이 원칙을 가지고 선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 넓은 중국 땅을 선교할 때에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긴다. 사람들에게 도움의 요청을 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내지 않았어요. 나에게 돈을 주십시오. 나에게 물질을 주십시오. 사람들에게 요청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으니까 나의 필요를 채워주실 거야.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행했습니다. 여러분, 허드슨 테일러가 부족하게 선교했을까요? 아니에요. 차고 넘치게 선교했어요. 단 한 번도 선교 후원 편지를 보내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고 넘치게 선교를 할 수가 있었어요. 이와 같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러한 선교를 하게 된 배경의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였냐면 본인이 이제 의사잖아요. 이제 병원에서 이제 페이닥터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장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건망증이 심하니까 월급날을 잊어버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꼭 월급날이 되기 전에 나한테 이야기를 해주라. 그러면 내가 월급을 잊어버리지 않고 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월급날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원장님이 월급을 안 줍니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허드슨 테일러가 원장님한테 월급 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허드슨 테일러가 이야기를 하지 않고 뭘 했을까요? 하나님께 <laughs> 기도했어요. 하나님, 원장님이 잊어버렸네요. 하나님, 원장님에게 기억력을 되살려서 월급을 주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나서 돌아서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원장님이 아 그래 맞아. 내가 너 월급 줘야 되는데 하고 월급을 챙겨주더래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 허드슨 테일러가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구나. 이 체험하고 나서 선교를 떠나면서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긴다. 여러분, 이 믿음, 이 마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요즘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셔요. 각 나라마다 선교사님이 많이 파송되어 있는데 이분들이 선교 후원 편지, 선교 후원 문자를 얼마나 많이 보내는지. 저도 동기들이 몇 명 여러 나라에 가서 선교를 하고 계셔요. 보면은 수시로 와요. 선교 보고 하면서 이렇게 쭉 와요. 어떤 사역을 했다, 무슨 일이 있었다. 그리고 제일 밑에 뭘 이름 쓰고 은행 이름 쓰고 계좌번호 있고 도움을 요청한다고 그렇게 써놔요. 여러분, 허드슨 테일러와 같은 확고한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본문 4절 말씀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의 잘생김을 보라고 했을까요? 왜 우리를 보라고 했을까요? 우리를 보라고 한 이유가 뭘까요? 외모를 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믿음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확고한 믿음을 봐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라는 거예요. 얼마나 자신 있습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와 같은 확고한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야, 네가 교회를 다녔냐? 세상에 너 같은 놈도 교회를 다닌다. 여러분, 이런 말을 듣지 말고 여러분의 믿음의 확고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자신 있게 나를 봐라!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처럼 우리를 보라고 외칠 수 있는 확고한 믿음, 여러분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마지막 세 번째는요, 담대한 선포 생활입니다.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걸어라 하고 일어나 걸어라 선포를 합니다. 선포한 말씀대로 될 것이다라는 확고한 믿음이 없이는 이렇게 선포할 수 없죠. 그리고 담대하게 선포를 합니다. 확고한 믿음이 있으면 이와 같은 담대한 선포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선포해 볼까요? 우리 찬양입니다. 찬양으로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베드로는 담대하게 선포를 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은과 금보다 예수님의 이름이 더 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은과 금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그 성호가 더 값지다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은과 금으로 편안함은 살 수 있어요. 얼마든지 편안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평안은 살 수 없어요. 요즘 세상 사람들 가운데에 물질의 풍요를 살아가는데 이상하게 정신적 질환으로 고생하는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과 금이 없어서 그럴까요? 부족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그렇게 우울증에 시달릴까요? 아니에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뭐가 없으니까? 평안이 없으니까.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은과 금보다 예수님의 이름이 더 귀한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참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본문에 나면서 걷지 못하던 자가 베드로와 요한의 선포를 통해서 일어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거지였던, 그리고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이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뭘 했을까요? 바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주변에 걷지 못했던 것들, 문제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어나 걷게 되고 뛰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규칙적인 기도 생활, 또 확고한 믿음 생활, 담대한 선포 생활. 이 생활이 여러분의 생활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함을 통해서 걷게 되고 뛰게 되는 기적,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나는 믿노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깊은 슬픔 가운데 홀로 방황할 때에 주님은 나를 위로하셨고 힘든 세상 일 속에 지쳐 쓰러질 때도 주님은 나를 인도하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깊은 수렁 속에서 혼자 울부짖을 때 주님은
나를 건져내셨고 죄악된 세상에서 다시 달려갈 때에 주님은 돌아오라 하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하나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거친 풍랑 일어도 잔잔하게 하시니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푸른 초장 물가로 항상 인도하시니 주님은 나의 안식처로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마지막으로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우리 잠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